반갑습니다. 삼월 칠일 목요일이에요. 오늘 우리가 묵상할 본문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 절까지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나으니라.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해설입니다. 가버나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나누었던 대화가 이어져요. 앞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름으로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요한은 그 예수님의 이름을 마음대로 사용하여 귀신을 내쫓는 자가 있어서 자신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제재했다고 말씀드렸어요. 마가가 이것이 질문이라고 했으니 요한은 이것에 대한 예수님의 피드백을 듣기 원했던 것 같아요. 언제부터인가 제자들은 예수님께 계속 혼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칭찬이 고팠을 겁니다. 자신들이 실패했던 귀신 내쫓는 사역을 성공적으로 하고 있었던 이에 대한 질투심도 있었을 거고요. 하지만 무엇보다 요한의 말 속에는 그가 가지고 있었던 특권의식에 기반한 배타주의적 성향이 담겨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굉장히 강조되고 있어요. 만약 이 우리가 예수님을 포함하지 않고 제자들만을 지칭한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그 제자들을 따르는 또 다른 사역자 그룹이 존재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고 그 안에 이미 계층을 기반으로 한 서열이 존재했다고 볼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재미있는 논리로 자신의 이름을 사용하여 능력을 행하는 일을 못하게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사용하여 능력을 행한 후에 바로 자신을 비방하기는 어렵기 때문이라는 것이 그 이유였어요. 그리고 우리를 따르는 자라는 공동체의 울타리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모두 우리 편이라고 하시며 확대하셨죠. 공동체의 멤버가 되는 기준이 느슨해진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고난을 찬성하는가 반대하는가가 제자 그룹의 중요한 이슈였던 것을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이 말씀은 물리적 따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질서를 따름이 중요하다는 기준을 더욱 명확하게 세우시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반대하지 않고 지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상과 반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벌에 관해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에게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상을 잃지 않지만 그리스도를 믿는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되면 벌을 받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이 행할 수 있는 최고의 형벌은 사형일 거예요. 연자맷돌을 목에 매어 바다에 던진다는 것은 기적적으로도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는 형벌인 것이죠. 그럼에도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가 받게 될 형벌은 너무 고통스러워서 예수님을 반대하는 삶을 사는 것보다는 사형을 당해 죽는 것이 차라리 다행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연이어 손이나 발이나 눈이 그리스도를 믿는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한다면 없애버리라고 하셨습니다. 과격한 말씀으로 들리지만 벌을 받는 것보다는 장애인으로 상을 받는 것이 낫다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상은 영생이고 벌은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었어요. 특히 지옥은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곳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지옥에 던져진다는 것은 그 불에 던져지는 것을 의미했고요. 그리고 마가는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연이어 기록하므로 이 말씀을 앞선 지옥불과 연관짓게 합니다. 이 말씀으로 지옥에 꺼지지 않는 불이 있는 이유가 설명되기도 하고요. 소금을 치는 것은 제물을 성결하게 하는 행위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이 의미를 가져온 것이 맞다면 불로 소금 치듯 했다는 것은 지옥불은 죄 지은 자를 영원토록 고통스럽게 할 목적이 아니라 소금을 치는 것과 같이 죄를 성결하게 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지옥에서 죄인을 불로 정화하는 그 과정이 영원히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이겠죠. 그러니 지옥에 들어가기 전에 이 죄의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가는 예수님께서 소금에 관해 하셨던 다른 말씀도 기록하고 있어요. 제사에서 소금의 역할은 깨끗하게 하는 것과 거룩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깨끗함은 소금이 가지고 있는 부패를 방지하는 특성과 연관이 있다면 거룩하게 한다, 다시 말해서 구별한다는 것은 소금이 가지고 있는 맛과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지만 맛을 잃은 소금은 짜게 할 수 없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고 하셨어요. 아마도 제자들은 서열을 정하는 문제로 논쟁하는 과정에서 화목하지 못했고 누군가를 실족시키는 일도 있었던 것 같아요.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것인가를 말하는데 포커스가 있지 않아요. 다른 그리스도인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내 생각과 내 기준이 다르다고 해도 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하고 있다면 그를 막아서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누군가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따른다면 그를 위해 대단히 큰 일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물 한 잔이라도 대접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것으로 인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그리스도인을 실족하게 만드는 일이에요. 아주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면 지옥에 간다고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누구도 지옥에 가고자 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러니 다른 그리스도인을 실족시킬 목적으로 무언가를 하지 않을 것도 분명합니다. 그런데 나는 나의 연약함을 알기에 두려운 거죠. 의도치 않게 내가 누군가를 실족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무엇보다 이 연약함을 극복하기 위해 신체의 일부를 자르는 극단적인 선택을 할 마음은 더더욱 없고요.
예수님이 충격요법으로 우리를 자극하기 위해 과장되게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는 점 때문에 고민이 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소금이 없어서 후에 불로 소금을 치는 것과 같은 벌을 받지 않기 위해 오늘을 소금을 가진 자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어요. 소금을 가진 자로 살라는 것은 짠맛을 내라는 말씀이니 이 지점에서 다시 묵상을 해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따르는 이들에 관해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이들의 공동체가 교회이기에 결국 이 말씀은 교회 공동체를 향한 권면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서열을 정리해서 조직을 정비하고 허가받지 않은 사역들을 금지시키는 방식으로 교회 공동체의 건강함을 유지하려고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교회 공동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화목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이 화목을 깨뜨리면 안 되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 화목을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소금이었습니다. 소금이 맛을 내는 것이라면 교회는 교회의 그 맛으로 화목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이 가능해요. 교회가 가진 세상과 다른 맛은 물 한 잔의 섬김과 작은 자를 향한 배려를 자신의 가치보다 더 귀하게 여길 줄 알 때 맛볼 수 있습니다. 서열을 정하고 경쟁하는 방식이 세상의 맛이라면 교회는 그것과 다른 맛을 내야 하는 것이죠. 적용입니다. 동료 그리스도인이지만 그에게 물 한 잔 대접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는 얼마나 쉽게 우리 가운데 작은 자라고 여겨지는 이들을 배려하지 않고 살아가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도 결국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기에 어쩔 수 없이 다툼이 일어나는 곳이고 모두가 한 마음을 가진다는 것은 이상적인 말일 뿐 불가능하다는 사실에 이미 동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가치를 가지고 있지만 세상의 가치가 지배적이 되어버렸어요. 교회 밖 그리스도인들을 대하는 태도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이미 맛을 잃어버렸지만 다시 맛을 내기 위한 몸부림을 시작해보자고요. 손과 발을 자를 용기는 없기에 그 손과 발로 물 한 잔을 준비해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분투하는 이에게 전해봅니다. 언젠가 저로 인해 여러분이 실족하게 되는 일이 있을 거예요. 저에게는 범죄하는 손과 발과 눈을 제거할 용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저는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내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수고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길을 걸어갈 겁니다. 이것이 제 마음을 담아 여러분에게 드리는 물 한 잔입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좋은 곳인지를 알고 지옥이 얼마나 두려운 곳인지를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급한 소망이 있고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단지 오늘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삶이 기득권이 되어 이 삶을 지키기 위해 급급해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이 땅의 것을 지키려 하다 보니 제 안의 소금이 맛을 잃었습니다. 세상과 다른 맛이 나지 않습니다. 이제 물 한 잔의 섬김과 작은 자를 향한 배려를 나의 가치보다 더 귀하게 여김을 통해 소금을 가진 자로 그 맛을 낼 수 있도록 살아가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